안녕하세요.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켠 이유는 밥을 먹기 위해서입니다. 오늘의 저녁은 제가 준비한 롯데리아 치킨버거 이렇게 3개를 준비했는데요. 제가 진짜로 롯데리아 치킨버거를 진짜 좋아해요. 제가 웬만하면 버거는 다 좋아하지만 가장 좋아하는 게 이제 평생 하나만 먹으라 하면 저는 이 치킨버거만 먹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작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3개를 이번 시간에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저번 영상이랑 좀 다르게 이렇게 머리 스타일도 바뀌었고 이렇게 안경도 바뀌었으니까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먼저 하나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안에 보시면 <clears throat> 닭고기 패티랑 이렇게 야채가 좀 있는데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이 약간 달짝지근한 소스, 이 치킨과 그리고 야채의 조합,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약간 지금 시간이 저녁 시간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식사하셨나요?
<clears throat> 그리고 햄버거를 먹다 보면 이 밑에 야채가 이렇게 우수수 떨어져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생각보다 이렇게 깨끗이 잘 먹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처리해서 먹는 편인데 좀 깨끗하게 먹을 수 있는 비법 있으면 댓글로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가 끝났고요. 자, 두 번째. <clears throat> 이렇게 뒤쪽에 야채가 이렇게 또 모여 있어요. 이거를 떨어뜨리지 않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두 개째 끝났고, 자, 마지막으로 세 개째입니다.
옛날에 햄채 몇 이렇게 사람들이 물어보면 저는 뭐 최대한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한 6개까지는 먹어본 것 같아요. 네, 그 뭐지? 싸이버거 6개. 그래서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햄버거를 많이 사서 먹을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. 자, 이것도 뒤쪽에 좀 야채가 많아서 깨끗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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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이렇게 치킨버거 3개를 먹어봤는데요. 네. 아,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다음에 또 이렇게 보고 싶은 먹거리나 혹시 이 음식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거 있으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네, 또 참고해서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만나요.